내려오시오.
왜 뛰어가, 미아야, 혼자.
아니, 같이 가게, 우리랑.
뒤에 있어.
아니야, 빨리 와.
응. 진짜 따라가게 하면 돼. 확실히 중국 사람들은 이런 걸 좋아해.
계단이 하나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
계단.
이 정도면 저긴데?
그러니까. 시시한데?
출입금지인데 이 정도면?
뭐 이렇게 빨간 걸 많이 매달아 놨지?
이거 소원 해가지고 달아놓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대. 그래? 네, 빨간 붉은 철에다.
너무 빨간해갖고 출입금지인데 완전히.
지금 우리 이런 투어를 보고 신선 투어랍니다. 왜 신선들이 살고 있는 예, 그런 곳을 이렇게 그, 그 걸어 다니니까 신선 투어랍니다.
그런 신선이 많네.
그리고 지금 이 빨간색 리본을 이걸
전설의 고향 찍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.
오.
계단 보세요, 계단.
우리는 흰색으로. 민족마다 이게 나라마다 틀린 색깔이. 빨간색, 황금색. 어.
가이드님 그대로
직진이요?
예, 직진이에요.
계단으로 가져왔습니다.
계단으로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? 아, 맞네.
이런 대로 나름대로 너무 좋아요.
와.
절경 못 봐도 비 안 온 건 얼마나 감사해요.
아유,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또 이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본인 스스로 행복한 거예요. 네.
비가 안 왔어? 다행히?
이러면 더더욱 피곤한 거예요.
다행히 비가 안 왔어.
그러게 얼마나 이거 온통 좋은 거예요. 딱 우리 올라오는 거 비가 딱
那边。
妈妈，你看看刚才我拍的。
비가 안 내려서 다행이다.